미국은 원 계정을 만드는 데 제약이 있습니다. 분명 중요한 이유가 존재할 것이라 봅니다. 그것은 화폐로 나왔기 때문에 달러 패권 입장에서는 눈의 가시처럼 불편함을 나타내고 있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이 어려운 길을 걸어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와서 보면 가상자산과 가상화폐를 구분하지 못해서 회원들도 많은 혼란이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화폐는 절대로 거래소에서 사고 팔 수 있는 상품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화폐이기 때문에 거래소에 나올 수 없었고 또한 규제가 없었기 때문에 준비 과정에 시간이 걸렸던 것입니다. 이제 미카법을 준비해서 허가를 받는다면 피투피도 떳떳하게 할 수 있는 시절이 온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마지막 허들은 미카법을 통과하는 일만 남아있다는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곧 우리에게 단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하는 것은 저만의 생각은 아닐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시청해주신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